안녕하세요, 미부기입니다. 오늘 장 정말 오랜만에 폭등했습니다. 이게 단순한 폭등을 넘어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급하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일봉 차트입니다. 제가 이 추세 상방 깨냐 못 깨냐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거의 매 영상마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추세 상방을 돌파해야 좀 이런 단기적인 하락 추세에서 벗어난다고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상승으로 추세 상방 돌파한 걸까요? 얼핏 보기에는 깬 것처럼 보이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 추세 상방 돌파 못했습니다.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일봉보다 더 디테일한 분봉으로 볼게요. 보시면 나스닥 삼십 분 봉이고요. 여기 보시면 추세 상방 못 뚫었습니다. 정말 근소한 차이로 못 뚫고 있어요. 대략적으로 한 나스닥 만 천팔백오십 여길 넘어줘야 되는 건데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만약 못 뚫었을 경우 하방 추세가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 지지선인 만 팔백 선 테스트 하겠죠. 지난 여기 한 세 번 보시면 전부 못 뚫었을 경우 추가 하락으로 이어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냐 못하냐가 관건인데 개인적으로는 이번에는 지난 세 번에 비해 돌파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에 좀 이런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어요. 이게 지난 삼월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지지하는 움직임 나오다가 추세 상방 돌파하고 바로 상승했거든요. 이번도 마찬가지로 지난 세 번과 달리 지지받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결론적으로는 아직 추세 상방 돌파 못했지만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어요. 나스닥 기준으로 만 천팔백오십을 돌파하는 게 중요하고, 뚫으면 당장 이 하방 추세를 벗어나는 거고, 다음 고점이 어디일지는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 최대 한 십육 퍼센트 정도까지는 열려 있습니다. 이게 세 배 레버리지로 보면요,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만약에 못 뚫었을 경우 저 같은 경우는 헤지를 잡을 계획입니다. 변곡이 될 수 있는 자리여서 집중해야 되는 시기고, 사실 최근 상황만 보면은 호재가 없어서 시장이 올라갈 이유가 전혀 없는데 반대로 얘기하면 악재들로 인해 빠진 거잖아요. 근데 이 악재들이 절대적으로 시장에 어디까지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이 기술적인 분석을 믿는 거예요. 요즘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크고 특수하다 보니까 실적대로 안 움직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변동성이 좀 안정화되기 전까지는 기본적 분석보다는 기술적인 분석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물론 맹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만 의존하면 절대 안 됩니다. 결국 주가는 실적에 수렴하게 되어 있고 시장 상황도 계속 봐야 되고 매크로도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됩니다. 그게 최선인 것 같아요, 지금 장에서는.
당연하겠지만 금요일 장 정말 중요합니다. 추세 확인 측면도 있고 다음 주 월요일에 미국장이 Memorial Day라서 휴장이에요. 그래서 여러모로 중요하니 지켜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